지난 일요일 인스타그램에 올라온 한 영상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현재 3만 뷰를 훌쩍 넘은 이 영상에서는 한 남성이 TTC 버스 뒷부분을 올라타며 다가오는 CN타워를 가리키는 장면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버스가 유니온역 옆을 지나가자 버스 위에 앉기도 합니다. 이에 대해 교통위원회는 이 영상을 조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해당 인스타그램 계정의 주인이자 영상에 출연한 파쿠르 포아제는 파쿠르 기술을 투입해 다양한 설정과 컨셉을 시도하고 싶다고 말했는데요. 파쿠르라는 명칭은 투사를 위한 코스라는 뜻으로 도시와 자연환경 속에 존재하는 다양한 장애물들을 활용하여 효율적으로 이동하는 개인 훈련입니다. 8년 전 그는 무릎의 인대가 찢어져 다시는 걷지 못할 것이라는 판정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그는 현재 완전히 회복된 상태로 그의 비디오를 통해 사람들에게 무엇이든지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다고 전하며 나의 영상들은 단지 신체적으로만 움직이는 행위가 아닌 모든 것이 가능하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 일이 이렇게 큰 일이 될 줄은 몰랐다고 덧붙였는데요. 그는 이 기술들은 매우 위험하기 때문에 함부로 시도해서는 안 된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자신은 스턴트맨으로서 100% 편안하게 연기할 뿐이고 오랜 훈련을 통해 숙련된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TTC에 따르면 이 사건은 현재 조사 중이며 235달러의 벌금형이 내려질 수 있지만 법정에 출두하라는 소환장과 함께 더 높은 벌금형이 내려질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TTC 대변인 스튜어트 그린은 이 사건에 대해 말할 필요도 없이 우리는 이런 종류의 위험하고 불법적인 묘기를 절대적으로 비난한다고 말했습니다. 파쿠르 포아제는 TTC로부터 아직 연락을 받지 못했다며 TTC와 경찰에게 중요한 일이 아닌 일에 시간을 쓰게 한 것에 대해 사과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